자, 패스 끊겼어요. 중앙 지역이 비었습니다. 본인이 직접 가요. 왼쪽으로 가면서 그대로 잡아놓고 슈팅! 막았고 세컨 볼! 골! 결국에는 세컨 볼 침착하게 넣어놓습니다. 아, 직전 프리킥 상황에서는 헤더에서 아쉬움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 세컨 볼은 놓치지 않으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1대1, 이제는 동점입니다. 아, 앞선 프리킥 장면에서 아쉬움을 뒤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밀어넣네요. 자, 여기서 본인이 왼발 각도 잘 만들었는데 선방했거든요. 하지만 두 번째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임성현의 이번 경기 첫 번째 득점으로 팀의 동점을 만들어줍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세경대학교는 동점을 만들어 놓고 전반전을 마무리하면 정말 좋은 시나리오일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제 말이 들리나 봐. 중앙에서 끊어내고 있고요. 왼쪽 벌려줍니다. 자, 그대로 스피드 살리면서 대구대학교 역습 박스 근처까지 찍어줍니다. 반대편에서 머리에 닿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살짝 높게 올라왔어요. 끊어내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중앙 내줬고요. 자, 안쪽에서 슈팅까지 골! 곧바로 역전골이 터지고 있습니다. 대구대학교가 스코어 2대1로 앞서갑니다. 아, 지금은 완벽하게 라인을 무너뜨렸습니다. 교체로 들어온 김혁이 감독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은 조금은 쑥스러운가요? 아, 지금은 김혁 선수가 celebration을 정확하게 가져가지 못하면서 조금 쑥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여기서 크로스가 머리에 닿지 않았고 그대로 뒤로 흐르는 공, 이걸 곧바로 끊어냈어요. 그리고 여기서 두 명 사이 돌파 이후에 잘 내줬고 여기서 라인 브레이킹 너무나 좋고 침착한 마무리. 이것이 바로 김혁 교체로 투입된 이유입니다. 아, 그리고 팀원들과 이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코치님인가요? 지금은 코치님과는 만나니까 급격하게 어색해지는 김혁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은 하이파이브. 자, 애매한 위치 그대로 볼 잡았어요. 잡아내고 있는데요. 슈팅! 골! 대구대학교가 한 걸음 더 달아납니다. 이번에도 교체로 들어왔던 신동빈, 이제 스코어 3대1을 만들어내면서 두 걸음 더 달아납니다. 아, 지금은 완벽한 찬스, 완벽한 마무리를 보여주고 있는 신동빈입니다. 아, 강력하고도 통쾌했던 한방, 결국 골망을 흔들어 버립니다.
아, 사실은 한 점 차 리드였기 때문에 자, 여기서 애매했던 처리를 끝까지 달려갔던 신동빈이고 완벽한 찬스 만들어내면서 강력하게 오른쪽 far post 공략합니다. 강력한 세레머니 포효하고 있는 신동빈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대구대학교의 이태영 감독의 용병술이 제대로 적중하고 있습니다. 교체로 투입된 김혁과 신동빈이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를, 자, 오히려 후반 집중력이 더 높은 대구대학교입니다. 끌어냈어요. 박스 안쪽 밀고 들어오면서 낮게 깔아줍니다. 그대로 슈팅! 골! 이번에도 득점은 신동빈입니다. 교체 투입돼서 쐐기에 쐐기를 박는 신동빈! 스코어 4대1을 만듭니다. 아, 신동빈의 멀티골이 터지면서 이제 스코어 4대1 이 경기를 마무리할 준비를 하고 있는 대구대학교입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에서 잘 밀고 들어왔고 낮게 깔아준 패스 놓치지 않는 신동빈입니다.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신동빈 오늘 경기 두 번째 골. 아, 동료와 기쁨을 나누는 신동빈입니다.
풀어 나왔습니다. 오른쪽으로 열어주었습니다. 연결됐습니다. 마무리! 아직 있어요. 골! 들어갑니다. 동양대학교의 선취골. 이렇게 스코어를 1대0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전반 16분 만에 동양대학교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가 전반전 초반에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열어준 패스 좋았고요. 이우렬의 슈팅이 골대 맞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갔는지 아닌지가 중요했고요. 그 이후에 일단은 김민상 선수가 마침표를 찍어주긴 했습니다. 정확한 득점자의 이름을 확인해봐야겠습니다만 일단은 현재까지 확인된 바는 김민상 선수의 득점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laughs> 네, 터미널 댄스죠. 이우렬 선수의 세레머니 가슴으로 떨궈줬고 열렸습니다. 내줬어요. 박스 안쪽 꺾어줍니다. 잡고 마무리 골!
이렇게 쐐기를 박는 득점. 아, 야구인가요? 네. 왼쪽 담장 넘어갔어요. 하하. 네, 요즘 들어서 이 치어리더들이 하는 세레머니를 많이 하는 선수들이 생겼더라고요. 정태균 선수가 이번에는 한화 이글스 이 아웃카운트 세레머니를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KT 위즈의 어떤 아웃카운트 세레머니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 오늘은 한화 이글스였네요. <laughs> 네. 네, 이걸 준비한 게 너무 웃기지 않나요? 예. <laughs> 카메라를 정확하게 발견했습니다. 길게 내줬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크 정면 왼발 골! 결국에 뚫어냈습니다. 전주대. 이렇게 스코어를 1대0으로 바꿉니다. 완벽한 득점이 나왔습니다. 여주대학교의 단단한 방패, 전주대학교의 창이 꽂힙니다. 가운데로 넣어준 패스, 그리고 흘러나온 공 왼발로 슈팅을 가져갔었던 고현민이었습니다. 이렇게 교체 카드 적중, 스코어를 1대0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헤더 골! 이렇게 전주대학교가 2대0 두 골차로 경기를 뒤집고 이렇게 자신들의 흐름으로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본인들의 분위기로 잡아가고 있는 전주대학교, 이 대회를 이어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헤더 공격 그대로 골문 안쪽에 꽂혀 들어갔습니다. 박지열의 득점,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모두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2대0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이윤환 비켜줬고 양재민 골! 양재민! 대단한 프리킥 득점이 나왔습니다. 양재민. 이렇게 전주기전대가 몰아붙인 끝에 결국엔 대경대학교의 골문을 열어젖힙니다. 야, 기가 막힌 프리킥이었어요. 이 코스는 뭐 야신이 와도 못 막죠. 양재민의 득점, 스코어 1대0으로 전주기전대가 앞서 나갑니다. 길게 붙였고요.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스코어 2대0. 전주기전대가 두 골 차로 달아납니다. 결국에 이 롱스로인 한 방에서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보시죠. 롱스로인. 아, 여기서 네, 자책골이 된 것으로 보이네요. 여기서 김민구 선수의 머리에는 맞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아, 대경대 수비진들 머리에 맞으면서 조금은 자책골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태클이 들어오면서 볼을 뺏어내고요. 오른쪽 공간입니다. 가운데를 바라봅니다. 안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앞쪽에 공간이 있는데요. 들어 올렸습니다. 박스 안쪽 마무리 골! 중앙대 선취골입니다. 스코어 1대0. 최준서가 환상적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순식간에 박스 안쪽을 파고들었던 순간이었고요. 들어올린 패스를 정확하게 이어받아서 골문 구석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어시스트가 정말 환상적이었고요. 터치 느린 그림이 다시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볼을 끌어낸 이후에 안쪽으로 조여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요. 들어올린 패스를 받아서 몸을 던지면서 오른발 슈팅, 골문 구석을 정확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측면입니다. 수비 두 명을 앞에 두고 흔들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올 수 있을지 한번 접어두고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주심 휘슬은 울렸습니다. 김도현 스텝 밟습니다. 김도현 껑충 뛰면서 들어갑니다. 중앙대 추가골, 스코어 2대0입니다. 깔끔하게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두 골 차이로 달아나고 있는 중앙대입니다. 자, 확실히 결정을 지어주면서 이 페널티킥까지 또 득점으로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또 껑충 뛰는 동작을 가져갔었는데 네, 확실한 마무리를 보여줬던 김도현입니다. 동료들도 다가가서 축하를 해주고 있고요. 중앙대가 가져옵니다. 폭풍 같은 공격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에서 흔들고 들어갑니다. 크로스 낮게 깔아주고요. 골! 스코어 3대0 달아나고 있는 중앙대입니다. 결국에는 득점을 뽑아내주고 있는 캡틴 김다현. 자, 3대 0으로 달아나고 있는 중앙대 격차를 더 벌리고 있습니다. 느린 그림이 다시 나오고 있는데 자, cutback이 워낙 절묘하게 들어갔고요. 김다현의 슈팅이 골키퍼 머리 위로 빨려 들어가면서 절묘하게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료들과 손뼉을 마주치면서 득점에 대한 주는데 여기서 패스가 끊깁니다. 끌어내고 달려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열어주는데요. 통과됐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고요. 접어두고 왼발 갑니다. 골! 스코어 4대0 달아나고 있는 중앙대 오늘 경기 팀의 네 번째 골을 완성합니다. 아, 교체로 들어온 최강민의 득점. 순식간에 이제 오른쪽이 열리면서 슈팅 찬스가 왔고요. 왼발 슈팅으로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자, 느린 그림이 다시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수비가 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확실하게 끌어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안쪽으로 조여 들어오면서 마무리. 스코어 4대0 팀이 네 번째 득점을 완성하고 있는 최강민입니다. 했는데 여기서 슈팅까지는 터지지 않습니다. 볼 끌어내고요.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또 한 번 갑니다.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잡아두고 오른발 골! 스코어 5대0입니다. 아, 이번에는 김재호의 득점. 또 한 번 달아나고 있는 중앙대입니다. 리드에 무게를 더하는 골이 나왔습니다. 자, 느린 그림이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오른쪽에서부터 출발이 됐습니다. 그리고 꼭 꺾어줬던 패스 잡아두고 확실하게 마무리. 확실하게 골문 안쪽을 흔들었습니다. 순식간에 최강민은 한 골과 한 개 어시스트를 적립을 합니다.
박스 앞쪽에서 이찬율 우측 받습니다. 오른쪽 조형준이 뒤로 빼준대요. 하프 스페이스에서 좁은 공간 박스 안쪽 돌파 뚫어냈어요. 그리고 슈팅! 골!
전반전 김해대학교가 집중력을 보여주고 그 집중력은 결실로 맺었습니다. 스코어는 1대0입니다. 멋진 골이에요. 측면에서 올라갔고 배재영 선수가 본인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김해대학교 좀 밀리다가 한 번의 기회가 왔을 때 그 한 번의 기회를 절실한 마음으로 뚫어냈거든요. 이 장면입니다. 여기서 주고 들어가요. 흐른 공인데 루즈 볼을 넘어지면서 마무리했어요. 아, 아주 투지 넘치는 플레이, 김해대학교 대단합니다. 배재영 선수의 선제골로 김해대학교가 조별리그 2차전 경기 앞서갑니다. 전반전 11분 김해대학교가 선제골을 밀어 넣었고요.
하고 있습니다. 다시 볼을 받았습니다. 그대로 이명동 툭 찍어 찹니다. 박스 안쪽에서 볼을 잡습니다. 한라대학교의 공격 그대로 오른발 붙여줍니다. 뒤쪽으로 흘렀고요. 그대로 왼발 올려줍니다. 그대로 헤더 골! 선제골! 한라대학교가 오늘 먼저 위덕대 골문을 열어젖힙니다. 스코어 1대0. 멋진 헤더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박병주입니다. 결국에 전반 중반 이후부터 계속해서 소유권을 많이 갖고 왔던 한라대학교고요. 반대 전환이 됐고 박스 바깥쪽에서 왼발 크로스 그대로 모든 선수들을 통과하면서 왼쪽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박민준의 왼발 크로스 그리고 박병주 헤더까지 결국 이렇게 선제골을 통해서 오늘 경기 먼저 웃게 되는 한라대학교입니다. 지난 경기는 이제 뒤져 있는 상황에서의 동점골을 만들어면서 무승부를 기록했던 한라대인데 오늘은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기분 좋게 출발하게 됩니다. 이제 후반 추가 시간으로 갈수록 선수들 굉장히 또 체력적으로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선수들 조금 조금씩 더 뛰어줘야 됩니다. 그대로 슈팅! 골! 오늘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리고 있는 위덕대 극장골이 나옵니다. 결국에 교체 투입된 안태민, 끝까지 두드렸던 위덕대가 오늘 경기를 동점으로 만듭니다. 스코어 1대1. 와, 경기 끝나기 1분 전에 동점골을 만들어요. 와, 한 번에 박스 안쪽으로 들어갔던 공 그대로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한 번에 연결됐던 공이 그대로 원터치, 바로 골키퍼의 키를 넘기면서 멋진 동점골이 기록됩니다. 이렇게 스코어 1대1. 정말 2조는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요. 와, 있습니다. 뒤쪽으로 흘렀고 오른발로 일단 걷어내고 있습니다. 그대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정세훈이 달려갔어요. 볼 잡았고 오른발 골! 오늘 경기 선제골의 주인공 조선대학교 정세훈입니다. 아, 캡틴 정세훈이 오늘 경기에 조선대학교의 리드를 가져가는 귀중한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역시 오늘 조선대의 자랑, 이 빠른 공격을 통해서 좋은 공격을 보여줬고 한 번에 박스 안쪽으로 볼이 연결이 됐습니다. 네, 후방 쪽에서 길게 오른발로 한 번에 붙여줬고 뒤쪽에서 침투해서 들어가는 정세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박스 살짝 바깥쪽에서 과감한 오른발 슈팅 그대로 골문을 갈랐습니다. 정세훈은 이렇게 이번 대회 첫 번째 득점을 기록하게 됩니다.
짧은 패스. 압박을 통해서 끊어내고 있습니다. 달려가요. 패스가 연결이 됐어요. 골키퍼와 단독 찬스 그대로 오른발 골! 정세훈 멀티골! 전반 33분 만에 스코어를 2대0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정세훈의 멀티골이 터집니다. 와, 과감한 마무리! 골키퍼와 1대1 장면에서는 절대 놓치지 않은 킬러 같은 본능을 보여주고 있는 정세훈. 팀의 캡틴다운 모습을 두 번째 경기부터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수들과 박수를 치면서 정말 좋아하고 있고요. 방금 장면에서도 패스가 연결이 됐고, 와, 김지호 선수의 엄청난 패스가 있었습니다. 김지호의 좋은 패스, 그리고 빈 공간에서 볼을 잡은 정세훈 선수 깔끔한 오른발 마무리. 그대로 동의대학교의 골문을 갈라버립니다. 이렇게 스코어 2대0. 전반전에 바로
해봅니다. 프리킥 준비하고 있는 인천대. 박재민이 올려줬습니다. 왼발로 박스 안쪽 헤더 골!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전반전 이른 시간부터 득점을 올리고 있는 인천대, 완벽한 세트피스 한 방으로 무너뜨립니다. 백승환의 시원한 헤더골, 스코어 1대0. 백승환이 전반전 이른 시간부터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팀의 승리에 조금 더 가깝게 이끌고 갑니다. 아, 지금은 이른 시간부터 득점이 나올 수 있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궤적 너무나 좋았고 뒤쪽에서 헤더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백승환의 기분 좋은 시원한 헤더골, 스코어 1대0을 만드는 인천대입니다. 아, 그리고 팀원 모두와 하이파이브를 나누면서 이 승리의 기쁨을 나눕니다. 아, 그리고 약간은 기도 세레머니를 또 보이고 있네요. 오른쪽 벌려줍니다. 구미대학교의 찬스. 오른쪽 측면에서 붙여주는데요. 박스 안쪽에서 그대로 흘렀고 그대로 슈팅! 골! 이 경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스코어 1대1. 포효하는 구미대학교 선수들. 아, 계속해서 몰아붙였던 구미대학교인데 드디어 결실을 맛봅니다. 스코어 1대1. 그 주인공은 박준혁입니다. 아, 박준혁이 정말 귀중한 시간대에 귀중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크로스가 그대로 뒤쪽으로 흐르면서 기다리고 있었던 박성현, 아, 완벽하게 밀어넣습니다. 박준혁의 득점. 이게 박준혁입니다. 모든 선수들이 박준혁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이렇게 되면 스코어 1대1, 이 경기 다시 원점입니다. 아, 박준혁.